광섬유 케이블로 유도되는 러시아 FPV 드론이 우크라이나 T72M1 전차 후방으로 접근했습니다. 드론이 가까이 다가오자 전차는 포탑을 돌리기 시작했죠. 이건 발사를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. 취약한 후방을 보호하고 포탑 뒷부분에 직격당하는 걸 피하려던 거였습니다. 이 전차는 엔진실 위에 스크린을 설치했는데요. 포탑 상단에는 추가 보호를 위한 코프 케이지까지 장착한 상태였습니다. 하지만 이런 방어에도 불구하고 드론 조작자는 상부 엔진 데크를 정확히 조준했습니다. 첫 번째 공격으로 전차는 그 자리에 멈춰 서버렸죠. 이 장면을 관찰하던 두 번째 드론이 전차 내부에서 연기가 피어오르는 모습을 포착했습니다. 흥미롭게도 포탑 뒤쪽에는 확장된 케이지가 있었는데요. 첫 번째 드론이 충돌한 부분에만 덮개가 씌워져 있었던 겁니다. 만약 승무원들이 포탑을 뒤로 돌리지만 않았다면 엔진이 더 잘 보호되었을 겁니다. 어쩌면 전차는 그 첫 번째 공격을 버텨냈을지도 모르죠. 곧바로 두 번째 드론이 전면 차체를 공격했습니다. 네 번째 드론이 접근하는 동안 역시 유선 유도 방식이었던 세 번째 드론이 전차 후방부를 강타했죠. 그리고 네 번째 드론이 다시 한번 포탑 후방을 타격했습니다. 잠시 후 다섯 번째 드론이 도착해서 약점을 찾기 시작했는데요. 정확히 포방패와 폭발 반응 장갑 블록 그 사이를 노렸습니다. 이 타격은 치명적이었습니다. 전차 전체가 순식간에 화염에 휩싸여 버렸죠. 여섯 번째 드론이 그 위로 날아가며 이 파괴된 모습을 위에서 촬영했습니다. 전차는 도네츠크 지역의 엘리자베토프카 근처였습니다. 용의 이빨 방어선을 막 통과한 직후 완전히 파괴된 것이었습니다. 놀랍게도 단 한 대의 전차를 잡기 위해 6대의 유선 유도 드론이 투입됐습니다. 그리고 나서야 겨우 제압된 거죠. 승무원들이 탈출했다는 마지막 단서도 포착됐습니다. 첫 번째 피격 후 포탑이 왼쪽으로 돌아가 있었는데요. 여섯 번째 드론이 접근했을 때 전차포는 앞을 향하고 있었고 해치는 열려 있었습니다. 이것은 5대의 드론이 연속으로 타격할 때까지 승무원들이 내부에 있었다는 걸 의미했죠. 그것이 바로 드론들이 쉴 새 없이 연달아 보내진 이유였습니다.